십이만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십이월 마감! 자, 이번에도 여자 초딩 척 해가지고 네, 비제이 몰카를 한번 가볼 건데요. 누가 있을지 대체 누가 나한테 속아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녹음 깔끔하게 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yes or yes. 네, 또 트와이스님들 제가 너무 사랑하거든요, 진짜로. 예.
Hey boy, look I get you. You two choice. Yes or yes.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하나만 선택해. 아자 yes or yes.
노래하는 분들한테 가자. 노래하는 분들. 노래자랑. 한쌤형 내 노래, 내 목소리 모를 것 같은데?
어, 혹시 보낸 분이 잉잉이님이신가요? 음. 파일 저장 좀 할게요, 잉잉이님.
어, 왜 긴장되지? 아, 뭐, 아, 나 형한테는 매번 긴장돼.
자, 잉잉이님, 어, 준비되시면 얘기해주세요. 잉잉이님, 잉잉이님, 잉잉이님.
네!
어, 잉잉이님 거 피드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드백 하기 전에 미리 공지사항. 어, 자, 여러분들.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어,
Yes or yes. 하나만 선택해. 아자 yes or yes.
<laughs> 슬픈 생각, 슬픈 생각한다? 아, 뭐야?
<laughs> 왜 자꾸 그래요?
<laughs>
<laughs> 내 버즈에 나무가 갑자기 나오네.
아, 슬픈 생각하네, 형.
잠시만요.
형, 슬픈 생각하네.
이거 무슨 노래예요? 아, Yes or Yes? 어, 어느 우주의 노래냐고요?
<laughs> 아, 아, 곡명 이제 알았어. 두 번 듣자마자.
음, 일단 목소리 들어보니까 남자인 것 같은데. 아... 제가 피드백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어, 이렇게 당황한 적이 좀 처음인데요.
아, 아니지, 아니지. <laughs>
목소리가 왜 이렇게 갈라져요? 잉행이님, 제가 추천곡이 있어요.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이렇게 갈라지잖아. 또 하나 보냈는데 이거,
아, 이건 걸릴 것 같은데?
천진난만 청순 가련 세지 않죠. 이제 지나죠.
이건 또 무슨 노래예요?
기다려
<laughs>
프랑스어예요?
어떤 설렘도.
음, 리듬이 잘 맞아떨어지거든요. 어, 음정이 안 맞는 거 이거는 막 하는 거고요. 두 개를 보내니까 약간 냄새가 살살 올라오거든요. 어. 지금 첫 번째는 내가 조금 좀 당황을 했는데, 어, 두 번째는 약간 냄새가 올라와요. 어, 여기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 어, 내가, 어, 여기 우리 또 뽀님의 시청자분들 보고 오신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뭐, 무슨 냄새요? 버섯 냄새! 방구 냄새요? 걸릴 줄 알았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들.
아, 내가 세 번째까지 속으면 좀 그렇다.
그, 걸렸다.
이번에는 좀, 어, 맞다니까? 어?
미안. <laughs> 미안.
맞네. 또 몰카야. 세 번째 몰카야.
아, 미안.
어? 세 번째 몰카야.
알았어, 미안.
어?
아이씨. 이게 백만 넘었다고?
아, 또 신곡이라고 또, 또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 예, 안녕하세요. 단섬이요. 네. 첫 번째 곡으로 솔직히 좀 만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솔로까지 보냈고요. 어, 걸릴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왔어요. 아, 아무튼 그 또 이렇게 탐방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뭐 저도 노래 한 곡 부르고 또 한쌤이 한 곡 부르고 하고 깔끔하게 아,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로 하면 이제 엠알이 둥 하고 나와요. 좀 힘들지만 한번 최대한 맞춰볼게요. 친구로 음, 친구로 지내자면서. 죄송한데 첫, 첫, 처음이 친구가 아니고 요즘 자리네요. 요즘 잘 지... 자, 녹화 다시 시작. 요즘 잘 지낸. 자, 녹화 세 번째 다시 시작. 황인웅님의 친구라도 아니야 아니야. 황인웅님의 아 다시요 다시요. 네, 황인웅님의 친구로 지내자면서라는 곡입니다. 요즘 잘 지낸다면서 친구로 지내자면서 요즘 잘 지낸다면서 많이 밝아졌다며 내가 더 잘할 것 많이 후회했어. 나는 매일 똑같지 뭐. 가끔 내 생각에 취해 노래를 부르곤 해. 잊어야 하는데 그 밤 잠이 들 때쯤 걸려온 내 전화에 밤새 뒤척이곤 해. 친구로 지내자면서 우리는 아니라면서 너의 연락 한 번에도 마음이 흔들려. 내일 또 만날 것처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스치듯 말하며 다시 너에게 취할 것 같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노래하는 한쌤이고요.
아, 근데 이거 마지막에 헷갈... 소리가 너무 작았다, 그치?
어, 우리 현욱님이 또 이렇게 또 어, 깜짝으로 또 와주셔서 기분이 상당히 지깁니다. 네. 아, 중간에 어, 좀 응원 도구를 많이 바꿔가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물품이 많이 없어가지고 네, 약간의 응원을 한번 해봤고요. 아, 너무 잘 불렀다. 어, 감사합니다. 저는 뭐를 부를까라고 약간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아, 너무, 뭐, 너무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음, 제가 부를 노래는요. 아, 맞다. 저는 노래하는 한쌤이고 유튜브가 요번에 또 현웅이 덕분에 제가 또 그 구독자 많이 늘고 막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어 제가 항상 우리 현웅님께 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우리 뽀팬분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처음 뵈신 분이 계시니까 내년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슨 노래를 제가 부를까나 싶은데 음, 제가 들려드릴 노래는요. 그거 할까? 음. 음, 그래도 새로 나온 노래들이 좋으니까 너를 만날까? 음, 너를 만나러 할까?
아까 들었는데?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너를 만나러 할까? 아, <laughs> 아, 보통의 하루.
한국 하세요. 그래요. 너를 만나.
보통의 하루라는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아까 좀 틀린 것 같던데?
정승환님 노래 중에 보통의 하루라고 좀 제가 좀 약간 그런 한국형 뽕발라드, 이런 잔잔한 발라드를 좋아해서 보통의 하루라는 걸 들려드릴 건데 inst로 해도 상관없나요? 현웅님? 어, inst로 해도 상관없으면 저 채팅창에 한 번만 쳐주세요.
당연하죠.
음, inst로 해도 상관이 없으면은, 왜냐면은 어 뭐랄까 조금 아 네네 상관없어요.
당연하죠. 제 화면 꺼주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어, 부르도록 할게요. 자, 보통의 하루. 제가 <laughs> 컴퓨터 모니터가 좀 쪼만해서 눈이 침침하고 그래가지고요. 또 엠알도 <laughs> 제, 제 어디 숨겨놔가지고 제가 좀 찾아야 되거든요.
보, 보통의 하루라는 곡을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네, 정승환님의 보통의 하루.
아, 찾았다. 자, 잠시만요. 자, 준비됐으면은 네, 어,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뭐야, 너무 내 얼굴만 계속 나오는데 그냥 뭘 해야 되지?
꺼, 제 화면 꺼.
이거를 일단 꺼야 되나? 음, 이렇게 하면 되나?
그래요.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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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얼, 얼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꺼. 꺼주세요.
음, 그냥 끄면 돼. 그냥 이대로 진행하면 될라나요?
네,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보통의 하루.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보통의 하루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 원, 투, 쓰리.
정승환의 보통의 하루를 들려주신다고 하네요.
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보통의 하루가 지나가.
형 좋았어. 탐방은 그냥 오기 싫어요. 앞으로 계속 몰카로 올게요. 매번 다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